전투가 시작됩니다.
복장에 조금 신경을 쓰겠습니다.
뭔가 다가오고 있군요.
복장에 조금 신경을 쓰겠습니다.
정말 아름다운 소리야.
드로스트의 이름으로
참으십시오. 편히 쉬길. 통제 성공. 성역.
저들 수비벽을 무너뜨리죠.
두렵지 않습니까? 참으십시오.
기대한 대로 움직이고 저들이 장난을 치는군요.
통제 성공.
매그니피센트 먹어보고 싶다.
수비벽을 무너뜨리죠.
참으십시오. 훈 완료.
당연한 결과입니다.
와리야.
복장에 조금 신경을 쓰겠습니다.
두렵지 않습니까? 통제 성공. 번제 시간입니다.
키읔.
복장에 조금 신경을 쓰겠습니다.
수비벽을 무너뜨리죠.
견디십시오. 편히 쉬길.
어림도 없다. 탱커 한 판에서
정신이 드십니까?
한 번 더 돌려본다.
이 상황을 초래한 원인은 무엇이죠?
공식승환 미쳤다 비디글.
적기. 편히 쉬길.
이 상황을 초래한 원인은 무엇이죠?
목만 축이겠습니다.
떨리시는지요?
저들이 장난을 치는군요.
리뎀션. 훈 완료. 버림. 스티그마.
이 상황을 초래한 원인은 무엇이죠?
제게 계책이 하나 있습니다.
성역.
할 게임.
여깁니다.
이건 사소한
제게
참으십시오.
변수였군요.
계책이 하나 있습니다.
편히 쉬길.
이 상황을 초래한 원인은 무엇이죠?
죄는 줄어들지 않는군.
들리세요?
정신이 드십니까?
저들이 장난을 치는군요.
버림. 리뎀션. 편히 쉬길.
멜로디야.
이 상황을 초래한 원인은 무엇이죠?
죄 인정하십시오. 제발 참으십시오. 훈 완료.
이 상황을 초래한 원인은 무엇이죠?
못해야 할 게임. 제게 계책이 하나 있습니다.
떨리시는지. 통제 성공.
수비벽을 무너뜨리죠.
참으십시오.
힘을 보태야 할 때입니다.
번제 시간입니다.
제게 계책이 하나 있습니다.
이 상황을 초래한 원인은 무엇이죠?
정신이 드십니까?
목만 축이겠습니다.
편히 쉬게.
이건 사소한 변수겠지요. 기대한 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 상황을 초래한 원인은 무엇이죠?
통제선 힘을 보태야 할 때입니다.
떨리시는
제게 계책이 하나 있으면 지나가리라.
참으.
신이시.
헉.
이 상황을 초래한 원인은 무엇이죠?
전화하고 온 사이 제키엘이 되셨네요.
아, 교화를 시작해볼까요?
맞아요. 맞다 보니 이겼습니다.
지금은 드로스가 개입할 이 상황을 초래한 원인은 무엇이죠?
두려움을 마주하세요. 참으십시오. 훈 완료. 제발. 이단을 멸하리.
환영.
필요하겠군요.
다 패신 것 같긴 한데 그렇군요.
이 상황을 초래한 원인은 무엇이죠?
번제 시간입니다.
힘을 보태야 할 때입니다.
설마요.
제게 계책이 하나 있습니다.
으아아아.
기대한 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기대한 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야 벌새씨.
저들이 장난을 치는군요.
뼈해장국 먹고 싶음. 감자창. 감자탕. 아헐.
이 상황을 초래한 원인은 무엇이죠?
선택하세요. 공포에 파묻힐지, 우리를 따라올지.
엉엉 우는 얼굴. 진짜 진짜 맛있겠다. 저도요.
이건 사소한 변수겠죠.
그쵸.
정신이 드십니까?
평소에 벌새씨군. 주변에 잘하는 집이 없어요.
견디십시오. 편히 쉬게.
주변에 맛있는 데 있는데 야무진 뼈해장국 먹고 싶어.
기대한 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비상, 눈물. 상대에 킹가따이야 있어요.
이 상황을 초래한 원인은 무엇이죠?
졌다.
참으십시오. 편히 쉬게.
저 지금 죽밖에 못 먹음.
뭔가 다가오고 있군요.
학생은 전외전후잖아요.
환영 필요하겠군요.
수고, 뭐라고,
이 상황을 초래한 원인은
떨리시는지요?
유.
무엇이죠?
훈 완료.
죽만 먹는 게 맞아. 비디귿 다이어.
기대한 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성약형 멸하리.
몸을 아끼세요.
참으십시오.
엉엉 우는 얼굴.
편히 쉬게.
맞긴 해요.
기대한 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 상황을 초래한 원인은 무엇이죠?
건, 강, 다 나으면 기념으로 뼈해장국 먹죠.
쉬게.
우선해.
죄인이 줄어들지 않는군.
기대한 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수비벽을 무너뜨리죠.
좋아요. 회 맛있겠당. 헐.
해장국 맛있겠네.
복장에 조금 신경을 쓰겠습니다.
개맛있겠다. 우우우. 유.
수비벽을 무너뜨리죠.
멀었지만
여기
보태야 할 때입니다.
6월에
수비벽을 무너뜨리죠.
성화가
와, 터졌는데?
정신이 드신 리뎀션. 편히 쉬게.
죄인이 줄어들지 않는군.
콜.
당연한 결과입니다.
샤브샤브 먹고 일식 먹고 회 먹고 뼈해장국 먹죠.
아름다운 소리야. 수비벽을 무너뜨리죠.
목만 축이겠습니다.
적게. 편히 쉬게. 여기입니다.
수비벽을 무너뜨리죠. 제대로 된 전투입니다.
라인업 미쳤다.
떨리시는지.
짱.
스티븐 리뎀션.
전 어제
계속 미세요. 이단 멸하리.
저들이 장난을 치는
먹새가 너무 먹고 싶었어요.
기대한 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헐.
이 상황을 초래한 원인은 무엇이죠?
먹새 맛있겠다.
복장에 조금 신경을 쓰겠습니다.
정신이 드십니까? 적게 편히 쉬게.
저들이 장난을 치는군요.
바삭바삭하게. 마요네즈에 찍어서.
부족함이 없건만 신이
크악.
저들이 장난을 치는군요. 이런 상황은 불편하네요.
역시 죽을 먹죠. 우. 우. 애원하는 얼굴.
죄업을 쌓기 위해 오셨습니까?
이건 사소한 변수겠지요.
두렵지 않습니까?
동생이 어릴 때
이 상황을 초래한 원인은 무엇이죠?
제발 성약을 참으십시오. 편히
장염에 걸렸는데 고래밥이 너무너무너무 먹고 싶다며
이 상황을 초래한 원인은 무엇이죠?
대책이 하나 있습니다. 목만 축이겠습니다.
뭔가 다가오고 있군요.
힘을 보태야 할 때입니다.
먹고 또 해야지 하고 먹는 걸 본 적이 있어서 추천드리지 않아요. 키키읍.
이 상황을 초래한 원인은 무엇이죠?
키읍.
키키키키윽. 그 정도로 극단적이진 않아요 유우. 휴.
피차 불필요한 것.
키키키키키 당연히 초등학교도 가기 전 애기 때긴 했어요.
선택하세요. 공포에 파묻힐지 도리를 따라올지.
벌새님은 어른이니까.
통제 성공. 견디십시오. 훈유 완료.
지금은 드로스트가 개입할 수 없습니다.
그럼 그럼요. 눈.
떨리시는지요?
아, 오, 졌다, 이거.
만세.
저들이 장난을 치는군요.
제게 대책이 하나 있어요.
허리
힘을 보태야 할 때입니다.
곧 골드센 힘이 등장합니다.
참으십시오. 편히 쉬게.
전 이 상황을 초래한 원인은 무엇이죠?
나는 <clears throat> 메인탱으로 이길 수 없는 판인데?
스티가 확인.
눈물.
메인탱이래. 누장 놈으로 이길 수 없는 판인데, 이거?
두려움을 마주하세요.
뜬금없는데 마리님 혹시
네.
편히 쉬게.
제키엘 부팩 있으신가요?
저는 팩 다 있어요. 없는 거 없어요.
통제 성공.
벽에도 있습니다.
선약을
복장에 조금 신경을 쓰겠습니다.
친구 아니야? 우리
참으십시오.
전 캐릭터 다 있어요?
편히 쉬게.
아유, 아니요.
스티그마.
두려움을
이건 사소한 변수겠지요.
서업이 내야죠.
예.
서버비 너무 비싸네.
그런 사람 처음 봐요.
저는 지갑, 지갑 열 건덕지 있으면 열어요.
이 상황을 초래한 원인은 무엇이죠?
근데 진짜 서퍼는 현질할 게 없어가지고 현질을 못 하는 거죠.
하나, 둘, 셋.
맞네요.
현질을 옛날에 다 해놔가지고 할 게 없어.
두렵지 않습니까?
기대한 대로 움직이고 이 상황을 초래한 원인은 무엇이죠?
제게 대책이 하나 있어요.
하긴 제 지인도 신캐 나올 때마다 큰 팩 다 사주긴 해요.
통제 성공.
이게,
그 드레스업 상자랑 헤어랑.
기대한 대로 움직이 뭔가 다가오고 있군요.
그때 사면 싸잖아. 그때 사면은
우리 동시.
이 상황을 초래한 원인은 무엇이죠?
포스터나 그거에서 만 얼마면 사가지고 그때 삽니다, 저는.
제법 잘 견디는군요.
통제 성공.
아하.
훈유 완료.
그분은 3만원짜리 그걸로.
수비벽이 무너뜨.
3만 원 가지 않나요? 어차피 뿌리는데?
당연한 결과입니다.
정신이 드십니까? 견디십시오. 편히 쉬게.
에스코가.
이쁘면 사는 것 같아, 이쁘면. 근데 보통 스코는 마음에 들었던 적이
그쵸.
저는 제킬 이후로 마음에 드는 거 못 봤습니다.
저 역시는 사줌.
저는 베로니카는 사줘서요.
어, 베로니카 안 샀네.
티아라랑.
전 키아라랑 제뉴얼이.
여기입니다. 참으십시오.
드로스트가 당신들을 도울 것입니다.
제니는 보내줘야지.
복장에 조금 신경을 쓰겠습니다.
두려움을 마주하세요.
수비벽을 무너뜨리죠.
견디십시오.
아미콘 보팩이시면
네.
수비벽을 무너뜨리죠. 당연한 결과입니다.
제키엘 웃음소리가 자본의 웃음이겠네요. 아쉽다.
자본의 웃음.
어, 제키 웃음이랑 시즈니 우플 그거 반복하거나 그러면은 뭐 신고당할걸요, 그거?
복장에 조금 신경을 쓰겠습니다.
두렵지 않습니까?
아, 반복은 저도 싫어하는데. 제키엘 보팩 없는 웃음소리를 좋아해서.
기대한 대로 이 상황을 초래한 원인은 무엇이죠?
보이십니까?
와, 지뢰 진짜.
떨리시는지요?
갔다 이거.
목만 축이겠습니다.
곧 골드 센티넬이 등장합니다.
아, 아,
이 상황을 초래한 원인은 무엇이죠?
아, 근데 웃음소리 하구나.
여기입니다.
몰랐네.
뭔가 다가오고 있군요.
제키 우리가 자본의 웃음이야? 그런 거.
참으십시오.
근데 보통 본 일이 없어가지고 이게 데킬 같은 거는 데킬 웃음 같은 거는
목만
이
친구공 하나만
축이겠습니다.
상황을 초래한 원인은 무엇이죠?
웬만하면 안 하려고 하긴 해.
자본의 웃음이 좀 더 얌전해요.
아, <laughs> 그래요?
맞아요.
편히 쉬게.
전 기본 웃음소리밖에 몰라요.
이 상황을 초래한 원인은 무엇이죠?
저는 가끔 집에서 본진에서 제키엘한테 키키육 한 번만 쳐달라고
목만 축이겠습니다.
이 상황을 초래한
하거든요.
두려움을 마주하세요.
원인은 무엇이죠?
제발 참으십시오. 편히 쉬게.
아니, 왜 이렇게 좋아하셔?
지금 데킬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이 상황을 초래한 원인은 무엇이죠?
그러니까. 그렇게 하세요.
성령을 통제선
제키도 합니다.
편히 쉬게.
목만 축이겠습니다.
떨리시는지요?
생연습이라 여러분 앞에서는 못해요.
드로스트가 당신들을 도울 것입니다.
하대영 편하게. 나이스.
이 상황을 초래한 원인은
어우,
부끄러운 구역.
무엇이죠?
완료.
많이 하고
이거는 느낌이 쉽지가 않네.
기대한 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2위가 아니면 버팀일까?
두려움 마주하세요.
과연?
목만 축이겠습니다.
당연한 결과입니다.
벌새님은 부르게
바다는 그래도 왜?
곧 골드 센티넬이 등장합니다.
리뎀션.
이 상황을 초래한 원인은 무엇이죠?
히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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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읗.
그건 고려하지 마.
저는 제가 모나면 너무 슬프더라고요.
정신이 드십니까?
기대한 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견디십시오. 편히 쉬게.
아다벌.
이 상황을 초래한 원인은 무엇이죠?
목만 축이겠습니다.
바다는 원형을 왜?
여기입니다.